오래 기다려왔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welcome kit unboxing. 뭐야?
이하동문.
<laughs>
나한테 뿌리면 어떻게? 아니, 아니야.
손소독제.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청춘마이크 뮤지컬 공연팀 뮤럽의 이희덕입니다.
네, 편혜선입니다.
네, 그럼 저희 뮤럽의 코로나 블루 뮤지컬 테라피 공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사람들 전혀 모를걸 우리가 깜짝 파티하는 거 다 한마음 되어 함께
다 한마음 되어 함께 파티를 시작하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는 올해가 아니고 6년차 결혼한 공연팀입니다. 저희는 부부이다 보니까 사랑에 관련되고 또 재미난 뮤지컬 할 때
네. 케미가 잘 맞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왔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긴장했어요, 뭐.
안 하려 하니까 더 긴장한 것 같아요. 한번 기대해주세요.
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 우여곡절 끝에 이렇게.
여러분, 저희 청춘마이크 부산, 울산, 경남권에 합격했습니다. 와! <laughs> 합격을 해서 이번에 청춘마이크 측에서 웰컴 키트를 택배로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그 welcome kit unboxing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laughs> 자, 이겁니다.
짜잔.
바로 박스가 엄청 큰데요.
박스가 어마어마하죠?
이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박스 안에 내용물이 한 4분의 1만 들어있어요. <laughs> 열어볼까? 뭐야? 뭐야?
뭐야?
일단은 <laughs> 한국문화예술협동조합 해가지고 청춘마이크 위촉장 같아요.
Hi hi 아니야? 아, hi hi인 줄 알았어.
수여식 하죠, 수여식.
2021년 청춘마이크 청년예술가 위촉장. 팀명 뮤럽, 예술가명 편혜선. 위 사람을 문화체육관광부가 주최하고 지역문화진흥원과 한국문화예술협동조합이 주관하는 2020년 문화가 있는 날 청춘마이크 부산, 울산, 경남권역의 청년예술가로 위촉합니다. 다양한 문화예술로 시민들과 소통하며 문화의 소중함을 널리 알리는데 재능과 열정을 발휘해주시기 바랍니다.
대독.
2020년이라고 돼 있네? 2021년인데?
그러네?
이상하네.
<laughs> 못 찾았네? 한국문화예술협동조합 대표 박종준 대독. 자, 잘 부탁드립니다. 사진 촬영. 하나, 둘, 셋. 나도 이제 수여식 해줘.
이하동문.
<laughs> 자, 일단은 위촉장이 두 개 있고요.
오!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바지야?
티인가봐.
<coughs> 아, 티셔츠구나.
티다, 티. 아, 뜯어보자.
입어야 되는 거 아니야?
입어보자.
입을까?
아, The Young Mike라고 써있어요. 뒤에도 써있구나.
부산, 울산, 경남.
이렇게. 이런 과하지 않은 디자인 좋아.
영마이. 좋아요.
아, 나 입어봐, 있어, 나도?
작은 거 아니야?
<laughs> 아니야. 2X라진데. The Young Mike 티셔츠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 장의 스티커가 지금 들어있습니다.
스티커네, 스티커. 뭐야, 여러 개 넣어주셨어, 되게.
진짜 다양하게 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거 청춘마이크 요런 다양한 스티커를 여러 개 보내주셨습니다. 짠!
짠.
잘 쓸지 안 쓸지 모르겠지만 <laughs> 모르겠어요.
어디다 써야 되지 이거?
스티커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을 달아주시면 스티커를 보여드릴게요.
아니야, 어떻게 해.
<laughs> 이거 봐. 편지가 있네. 이거 읽어주세요.
아, 편지 있어요? 기다려봐.
안녕하십니까. 한국문화예술협동조합입니다. 2021년 문화가 있는 날 청춘마이크 부산, 울산, 경남 권역 예술가로 최종 선정된 것을 축하드립니다. 코로나19의 어려운 상황에서도 활동을 이어나가는 예술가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
이번 청춘마이크가 예술가 여러분들의 발전을 위한 동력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기념 티셔츠, 마스크, 아로마 패치가 있어?
이건가 보다. 아로마 패치.
이거 아로마 패치구나. 아로마 패치, 미니 손 소독제와 스티커로 구성된 웰컴 키트를 동봉하오니 이용 바랍니다. 예술가 여러분들의 앞날이 더욱 빛나기를 기원합니다. 공연하는 날 뵙겠습니다. 한국문화예술협동조합. 오, 이거 마이크.
이게 마이크네. 두 개씩 보내주셨어.
와. 아, 이거 찍혀있네, 이거. 아, 이거 아까워서 어떡했어.
KCAC 더 영 마이크.
기념 약간 굿즈 같은 거네, 굿즈.
그러니까 이게 아로마 패치래. 봐봐. 짠.
이거 어디다 써? 입냄새가 고민될 때.
<laughs> 마스크 겉면 또는 안쪽에 피부가 닿지 않는 곳에 부착하래.
<laughs> 겉면이나 안쪽. 아, 이런 게 있구나.
오, 괜찮은데요, 이거? 좋아요. 오, 이거 뭐야? 이어폰인가?
이거 손소독제일 거야.
아, <laughs> 나 이거 이어폰인 줄 알고 이어폰 주인 줄 알았는데 손소독제였구나. 손소독제가 이렇게 생겼어?
어? 뭐야?
와, 오, 이렇게 생겼어.
뭐야?
뭐야? 아, 이거 뿌리는 건가 봐. 이렇게 해서 뿌려볼까?
아까워서 못 쓰겠다, 이거.
아, 예.
어?
<laughs> 오, 코튼향. 코튼향이래. 뿌려볼까?
아, 못 쓰겠다, 아깝다. 여보, 나한테 뿌리면 어떡해. 아니, 손 소독제인데 거기다 뿌려. 향수 아니야.
손소독제. <laughs>
오, 미스트처럼 나오네?
오, 잘 나온다.
괜찮다, 이거.
오, 향도 있어, 손소독제.
오, 냄새.
와, 알코올 냄새. 저희 청춘마이크 부울경 welcome kit unboxing을 해봤고요. 저희 이제 올 한 해 또 청춘마이크 청년 예술가로서 부산, 울산, 경남권에서 멋진 공연으로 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은 응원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